결과적으로 나타나는 변화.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를 사용한 흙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미생물이 많아질수록 흙은 부드러워지고 작물의 뿌리는 더 깊고 강하게 자랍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비료나 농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스스로 양분을 만들고 병을 이겨내는 자립형 토양 생태계가 만들어집니다. 그 결과 병의 예방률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 비료 사용량 최대 삼십 퍼센트 절감, 수확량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증가의 실제 효과가 나타납니다. 결론: 살아있는 흙, 살아있는 생명. 토경 마스터 솔루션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는 단순히 미생물을 넣는 퇴비가 아니라 미생물이 살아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함께 만들어주는 퇴비입니다. 즉 이 퇴비는 죽은 흙에 숨을 불어넣어 미생물이 깨어나고 흙이 다시 살아나는 과정을 돕는 생명복원제입니다. 그래서 한번 시공하면 십 년 이상 흙 속 미생물 생태가 유지되고 작물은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힘을 갖게 됩니다. 요약하자면 토경 마스터 솔루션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는 살아있는 미생물이 흙으로 돌아가 양분을 만들고 병균을 억제하며 작물이 스스로 자라는 환경을 복원하는 생물학적 회복 시스템입니다. 이 퇴비는 흙을 살리고 흙은 다시 작물을 살립니다.
토경 마스터솔루션 시스템만 있다면 그 어떤 환경도 두렵지 않다. 폭우가 와도 가뭄이 와도 흙이 스스로 살아 숨쉰다. 십 센티미터 효과, 통기성 오십 퍼센트, 삼백이십사 킬로그램의 수분 저장, 십 년의 지속, 자연이 만든 흙의 변화, 이건 진짜 데이터가 말해준다. 이십 센티미터 효과 두 배로 강하다. 육백사십팔 킬로그램의 생명 저장, 두 달이 지나도 촉촉한 땅, 기후가 흔들려도 이 시스템은 흔들리지 않아.